이번에 태아 생명 원치 않는 임신 예방을 위해서 아름다운 피켓과 함께 부산 해운대에서 행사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하고 또 이렇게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.
이번에 이렇게 이걸 보면서 저희가 아이들에게 소중함이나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된 것 같아서 낙태를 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보호해줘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
예전에 임신은 그냥 배가 부푸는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되게 아기가 생겨 중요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.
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이 행사를 통해서 저희가 지켜줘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태아의 생명을 보호하고 지켜내는 일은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소중한 일이라고 봅니다.
태아도 생명입니다. 바캉스 베이비 지켜주세요.